안녕하세요. 여름에 더욱 분발하는 신중년 발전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 방법과 지급 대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쿠폰을 어디에서 어떻게 써야 가장 알차게 쓸 수 있을까? 바로 사용처별 실속 활용법과 꿀팁을 정리해드립니다. 우리 생활 곳곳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내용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전통시장과 동네마트. 먼저 가장 알차게 쓸 수 있는 곳은 바로 전통시장과 동네마트입니다. 반찬가게, 채소가게, 생선가게, 정육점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동네 슈퍼마켓, 미니마트에서도 카드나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결제하면 자동으로 소비 쿠폰이 먼저 차감됩니다. 꿀팁 하나, 시장 장보기를 주말보다 평일 오전에 하면 상품도 신선하고 덜 붐벼서 더 편하게 쇼핑하실 수 있어요. 식당과 카페, 식사도 중요하죠. 동네 백반집, 분식집, 칼국수집 같은 식당에서는 거의 대부분 사용 가능합니다. 단, 스타벅스처럼 본사 직영 프랜차이즈 매장은 사용이 안 돼요. 개인 카페나 제과점에서는 소비 쿠폰 결제가 잘 되니까 지인과의 커피 한 잔이나 디저트 시간에도 활용해보세요. 미용실과 안경점. 이 쿠폰은 미용실, 이발소에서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 아셨나요? 염색이나 커트 같이 정기적으로 받는 서비스에 활용하면 경제적이고요. 안경점에서도 돋보기나 선글라스 구매에 활용할 수 있어요. 시력 변화가 느껴질 땐 이 기회에 맞춤 상담도 받아보세요. 약국과 병원. 약국에서도 파스나 영양제 구입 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지자체 공지사항을 먼저 확인해주세요. 일부 한의원, 추나요법, 물리치료 등에도 소비 쿠폰을 쓸 수 있으니 만성 통증이 있는 분들께 유용하겠죠? 학원과 문화센터. 이 쿠폰은 학원비나 문화강좌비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예나 체육 프로그램 등 본인 또는 가족을 위한 자기계발에도 적극 활용해보세요. 특히 자치단체가 운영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대부분 가맹점으로 등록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하나로마트와 기타 꿀팁. 농촌 지역에 거주하신다면 하나로마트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면 지역 125개소만 해당되니 꼭 사전 확인이 필요해요. 주의사항 하나. 홈플러스, 이마트, 쿠팡, 백화점, 스타벅스는 사용이 안 됩니다. 여긴 되겠지 했다가 낭패보지 않도록 결제 전 매장에 소비쿠폰 사용 가능 여부를 꼭 확인하세요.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올해 11월 30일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기간이 지나면 잔액은 자동 소멸됩니다. 꼭꼭 잊지 말고 사용하세요. 이왕 받은 혜택, 우리 가족의 생활비도 절약하고 지역 상권도 살리는 현명한 소비 함께 실천해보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신중년 세대에게 꼭 필요한 정보, 신중년 발전소에서 알차게 전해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